대구시가 개최 도시의 이점을 살려 선두를 질주하고 있는 가운데 본격적인 순위 경쟁에 불이 붙었습니다.
양궁 남자 일반부 구십 미터 경기에서 런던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오진혁, 임동현 선수가 나란히 대회 신기록을 세우며 공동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전국체전에 출전한 선수단 가운데 나이의 한계를 극복해 나가는 선수들이 있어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체전 역도 경기에서 한국 주니어 신기록으로 대회 삼 관왕에 오르며 제이의 장미란으로 떠오른 경북 금호여고 권유리 선수를 잠시 후 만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구십삼 회 전국체육대회 열기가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네, 전국의 케이블티비 방송사들은 케이블티비 공동기획 전국체전뉴스 여기는 대구입니다를 통해 이 같은 열기를 대구 현지에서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전국체전 대회 이틀째, 대구시가 개최도시의 이점을 살려 선두를 질주하고 있는 가운데 본격적인 순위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 런던 올림픽 사격 이관왕 진종오는 메달 획득에 실패해 이변의 희생양이 됐습니다. 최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계적인 궁사 오진혁은 역시 달랐습니다. 오진혁은 올림픽보다도 메달 경쟁이 더욱 치열하다는 전국체전에서 이관왕에 오르며 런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오진혁은 대회 둘째 날 남자 일반부 구십 미터에서 역시 런던 올림픽 단체전 동메달리스트인 청주시청의 임동현과 함께 치열한 접전을 벌인 끝에 결선 합계 삼백삼십일 점의 대회 신기록을 세우며 공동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또 칠십 미터에서도 놀라운 집중력으로 라이벌들을 모두 제치고 금메달을 추가하는 등 이관왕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또 올림픽을 잘해놓고 이제 국내 대회에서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 또 그것 또한 또 안 좋은 모습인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연습할 때 좀 더 신경 많이 썼고요. 제가 어떤 방향으로 경기를 이끌어갈 건지 아까 경기 시작하기 전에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대로 경기를 진행했는데 뭐 그게 좀 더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게 그거 하나만 생각하고 단순하게 생각하고 경기했던 게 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격에선 더 큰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올림픽 이 연패의 금자탑을 세운 세계적인 명사수 진종오와 런던 올림픽 은메달리스트인 최영래가 신예 총잡이 이대명에게 져 메달 획득에 실패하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그냥 씁쓸합니다. 마음이 씁쓸하고 아, 이 메달 못 따고 인터뷰하려니까 좀 그렇습니다. 마음이. 부담이 없다면 거짓말이고 뭐 연습도 많이 못했고 그냥 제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그 제가 올림픽을 출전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좀 아쉬운 점이 많았는데 이번에 체전 마지막 시합을 좀 좋게 끝내는 것 같아서 그 아쉬운 점을 조금 덜어내는 기분이 들어서 좋습니다.
이와 함께 사이클 여자부 단체 스프린트에선 인천 최고와 인천광역시 팀이 나란히 금빛 레이스를 펼쳤으며 역도 여고부 플러스 칠십오 킬로그램급에선 충북 최고의 박시연이 이관왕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로써 대회 둘째 날인 십이일까지 시도별 순위를 살펴보면 개최지인 대구광역시가 종합점수 삼천육백삼십구 점으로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경기도와 서울이 그 뒤를 쫓고 있습니다. 대회 삼 일째인 십삼 일에는 메달 받친 육상 종목이 시작되면서 시도 간의 순위 경쟁이 더욱 뜨거워질 전망입니다. 케이블티비 취재단 최욱입니다.
앞서 진종오 선수의 탈락 소식이 있었는데 런던 올림픽 양궁 메달리스트들이 대거 출전한 양궁 경기장에 많은 팬들이 모였습니다. 양궁장에서도 메달리스트들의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곽근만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국체전 남자 실업팀 개인전 첫 경기인 구십 미터 경기가 치러지고 있는 대구 율하체육공원. 한국의 올림픽 남자 양궁 개인전 첫 금메달을 안긴 오진혁 선수와 국가대표팀의 터줏대감 임동현 선수가 똑같이 십 점 과녁에 열네 번을 명중시키는 등 치열한 접전을 벌입니다. 경기 결과는 두 선수의 공동 우승. 첫 라운드부터 선두를 달리던 오진혁 선수를 임동현 선수가 마지막 라운드에서 극적으로 따라잡아 두 선수 모두 삼백삼십일 점 대회 신기록으로 우승했습니다. 올림픽 챔피언들의 경기다운 명승부가 첫날부터 펼쳐진 것입니다.
아, 아무래도 올림픽을 잘해놓고 이제 국내 대회에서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 또 그것 또한 또 안 좋은 모습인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연습할 때 좀 더 신경 많이 썼고요. 제가 어떤 방향으로 경기를 이끌어갈 건지 아까 경기 시작하기 전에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대로 경기를 진행했는데 뭐 그게 좀 더 좋은 경기를 펼칠 수 있게 그거 하나만 생각하고 단순하게 생각하고 경기했던 게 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올림픽은 나라를 대표해서 나왔고 또 전국체전은 또 이제 고향을 대표해서 나왔는데 또 이렇게 고향을 대표해서 나온, 나왔는데 또 이렇게 금메달을 따게 돼가지고 조금이나마 고향에 좀 보탬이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 또 남, 다, 남은 경기 더 열심히 해가지고 어, 좋은 경기 결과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실업팀 개인전에 출전한 올림픽 스타들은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런던 올림픽 이관왕인 기보배 선수는 첫날 열린 두 종목에서 동메달 한 개를 획득하는 데 그쳤습니다.
하지만 기보배 선수는 경기장 안팎에서 이어진 팬들의 사인 공세와 사진 촬영 요청에도 시종일관 밝은 표정으로 팬들을 맞아 스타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또 기량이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큰 욕심 안 내고요. 그리고 사실 금메달 하나만 바라보고 갔는데 어, 동메달에 좀 그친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전국체전 양궁 경기에는 런던 올림픽 스타들이 총출동하면서 경기 첫날부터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케이블티비 취재단 곽근만입니다.
전국체전 기간 동안 날씨가 어떨지 걱정되는데 다행히 이번 전국체전 기간에는 별다른 비 소식이 없어 체전을 치르기에 완벽한 날씨가 될 전망입니다. 대구기상대는 대구 경북 지역의 경우 다음 주까지 맑고 선선한 전형적인 가을 날씨를 보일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십 도에서 십일 도 분포를 보이겠고 낮 최고기온은 이십삼 도 정도로 예상돼 쾌적한 환경에서 경기를 진행하고 관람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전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가 전국체전 성공 개최를 위해 의회 차원에서 협력키로 하고 각 시도 선수단을 격려했습니다. 전국 열여섯 개 시도의회 의장들은 십일일 대구 스타디움에서 열린 전국체전 개막식을 참관하고 각 시도 선수단을 방문해 선수와 임원들을 격려했습니다. 특히 대구광역시의회 의장단은 십이일 대구과학대 체육관에서 열린 유도 경기를 비롯해 씨름과 태권도 경기장을 찾아 선수단을 격려하고 대구 관광 홍보 활동을 펼쳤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고 하는데 스포츠 선수들에게도 그 사례를 종종 보곤 합니다. 이번 전국체전에도 나이의 한계를 극복해 나가는 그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박윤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굳게 다문 입, 목표물을 응시하는 눈빛, 육십구 세 노장 투호는 젊은 선수 못지않습니다. 대구 사격장 트랩 경기, 대전 대표로 나선 송석범 선수는 체전 참가자 중 가운데 가장 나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격에서만 최고령인 줄 알았는데 전체에서 고령인 줄 몰랐습니다.
가족들의 권유로 시작한 사격이지만 이젠 삶의 낙이나 다름없습니다. 올해로 십오 년째 선수 생활, 출전에 결격 사유가 없는 이상 계속해서 도전할 계획입니다.
저보다 잘 쏘는 후배들이 있으면은 기꺼이 제가 양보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제가 나와야죠.
최고령자가 있다면 최연소 참가자도 있기 마련입니다.
올해 나이 만 십오 세인 박아영 선수는 이번 체전이 첫 출전의 기회입니다. 박아영 선수는 올해 트랙 부문에서 후보 등록에 그쳤지만 다음 체전에서 선수 등록에 기대를 걸어봅니다.
처음에는 친구를 따라서 왔는데 이게 어쩌다 보니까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하나밖에 안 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완주를 하는 게 목표예요, 저는.
나이의 한계를 넘어서는 체육인의 대축제. 성별과 나이는 달라도 저마다 목표 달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케이블TV 공동취재단 박인규입니다.
이번 대회 주 경기장인 대구 스타디움 주변에서는 특산물 시식회와 각종 체험 프로그램, 문화 행사 등이 펼쳐지고 있어 체전의 또 다른 재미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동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간잘연근입니다. 구경하시고 시식하고 가세요. 간잘연근 구경하고 가세요.
갓 구워낸 노릇노릇한 연근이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한입 베어물 때마다 아삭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맛이 담백하고 좀 이렇게 느끼한 게 없고 예, 담백하고 좀 이래 다른 진진보다도 조금 향기가 있고 예, 그래 맛있네. <laughs>
한쪽에서는 순발력을 시험하는 게임도 펼쳐졌습니다. 일 초 일구라는 찰나의 시간에 맞춰 멈추면 푸짐한 상품도 주어집니다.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첫 번째로 당첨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역시.
네, 이번 체전 기간 주경기장 주변에 마련된 지역별 홍보부스에서는 시식회와 각종 체험거리들이 줄을 잇습니다.
아, 이거 저 우리 고 뭐 옛날에 그 뭐 여러 가지 저기를 좋은 물건들을 많이 소개해 주시고 고장의 명예 그런 걸 다 상세하게 저기 여행지가 나와 있어서 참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십이 일부터 십육 일까지 주경기장 서편 상설 무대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도 펼쳐집니다. 생활체육 시범과 전국체전 퀴즈, 국악과 퓨전팝 공연 등이 시간대별로 마련될 예정입니다. 또한 주경기장 안에서는 따로국밥과 복어불고기, 찜갈비 등 대구를 대표하는 열 가지 음식들을 맛볼 수 있는 코너도 운영됩니다. 케이블TV 취재단 이동욱입니다.
전국체전 개막 첫날 역도 여고부 경기에서 한국 신기록으로 대회 삼관왕에 올라 주목받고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경북 금호여고 권유리 학생인데요. 제이의 장미란을 꿈꾸고 있는 권유리 학생과 이상래 감독을 박용 앵커가 만났습니다.
이번에 경북 대표로 나가셨죠? 인상 칠십사 킬로그램, 또 용상 구십칠 킬로그램, 합계 백칠십일 킬로그램으로 금메달 삼관왕을 수상하셨습니다. 네, 이런 결과 출전 전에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었나요?
어, 금메달까지는 생각 안 했고요. 아마 옆 주변에서 많이 저를 도와주고 격려해주고 또 저도 그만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은 좀 했었어요. 어, 저 시작은 중학교 일 학년 때 유월 달부터 시작했고요. 하게 된 계기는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김종일 선생님이라고 체육 선생님 겸 지금 중학교 감독님이세요.
네.
그 선생님이 저를 보고 보시고 오십 미터 달리기 할 때 그때 제가 달리기가 빠르니까 아, 너 역도 한번 해보겠냐고. 그래서 그 이후에 역도를 하게
네.
음,
됐어요.
감독님께서 보시기에 우리 권유리 학생, 역도 선수로서 평소 어떤 학생인가요?
네, 네. 그 역도라 하는 종목이 참 힘이 들고 때때로는 고달프고 이런 종목이지만은 유리는 운동을 시켜도 아무리 힘이 들어도 표정 하나 그렇게 하는 일이 없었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케어를 하는 학생으로 해가지고 운동을 하면 적극적으로 하는 참 그런 학생이라고 보고 있, 있겠습니다.
네. 네. 네.
뭐 저희 학교는 훈련 프로그램을 매주 매일매일 개별적으로 훈련 프로그램을 짜가지고 선수 개개인에 맞게 그렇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음.
특히 유리가 이제 등 부위가 조금 약한 좀 그런 게 있어서 그런 걸 또 웨이트를 시켜서라든지 이래서 뭐 조금 어 단점이 되는 것을 보완을 시켜서 그렇게 대비를 했습니다.
네. 음.
저는 장담합니다.
네.
유리가 연습을 스케줄을 내주면 적다고 이렇게 조금 항상 선수 보고 훈련 좀 적게 해라 이렇게 할 그런 선수입니다. 그만큼 훈련에 대한 욕심이 상당하고 그래서 장래에도 이 선수가 올림픽이라든지 큰 선수가 되, 되리라고 장담하고 하겠습니다.
네. 유리 선수 제가 녹화 전에 잠시, 어, 손을 봤어요.
네.
손 좀 잠깐 볼까요? 아, 이렇게 열아홉 살 어린 소녀의 손인데 이렇게 굳은 살이 벌써 배겼어요.
네.
이렇게 역도가 그만큼 힘들다는 얘기인데 유리 학생 이렇게 역도가 힘들고 그래서 좀 그만둬야겠다 이런 생각 든 적 없었나요?
<laughs> 네.
그런 생각은 든 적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운동 자체도 좀 많이 좋아했고 또
네.
음.
도전하는 거하고 힘쓰는 것 쪽, 그런 쪽을 좀
<laughs>
네.
많이 좋아해서 아무래도 제 적성에 제일 맞는 운동이 아닌가 싶어요.
네.
<laughs>
음, 역시 긍정적인데요.
예, 예. 인사성도 밝고 공부도 잘합니다, 학교에서.
그렇군요.
예, 반에서 한 십, 십 위권에 드는 시험, 어, 시합이 있더라도 공부도 병행해가면서 그렇게 매사에 적극적으로 하는 학생이고 선수라고 생각됩니다.
오와. 네. 유리 학생, 가까운 미래에 유리 학생의 모습은 어떻게 달라져 있을까요?
지금 목표로는 가까운 미래면 사 년 후에 브라질 올림픽이 올리, 열리는데 그쪽에서 지금, 지금부터 제가 부족한 부분 보완해갖고 금메달리스트가 되, 되어 있지 않을까.
그렇죠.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권유리 선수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어, 각오는 아까 앞에서 말했듯이 지금 부족한 점을 좀 더 보완하고 싶고, 또 각오라기보다는 우선 주변 사람분들께 되게 감사를 <laughs> 드리고 싶어요.
네.
우선 부모님부터 되게 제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좀 힘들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짜증내고 그런 것도 다 받아주시고, 또 감독님, 이선희 선생님도 그렇고
음, 음,
네.
중학교 코치 감독님하고 또 학교 교장 교감 선생님들하고 다른 선생님들하고 또 동료들하고 또 선배님들하고 옆에서 되게 많이 도와주셨어요. 이런, 이런저런 조언도 해주시고 그분들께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그렇게 제가 도움을 받은 만큼 열심히 노력해서
네.
음.
결과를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지금 그래서 그 제 각오가 그거예요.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예,
사 년 후에 금메달을 따고 꼭 다시 한번 인터뷰하겠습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Who knows how long I've loved you, how long I will love you still. Will I wait a lonely lifetime if you want me to?
작은 테이블 안에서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고 그 변화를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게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영대회 첫날 전남의 양정두 선수가 접영 오십 미터 한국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십이일 두류 수영장에서 열린 대회 남자 일반부 접영 오십 미터 예선에서 전남 대표 양정두 선수가 이십삼 초 구일의 기록을 세우며 대회 두 번째 한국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대회 첫날 남자 자유형 사백 미터에서는 서울 박석현 선수가, 남자 일반부 평영 백 미터에서는 부산의 최규웅 선수가 금메달을 따는 등 모두 네 개의 금메달이 쏟아졌습니다. 한편 두류 수영장에서 함께 열리는 다이빙 경기도 삼 일간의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모두 천십 명의 선수와 임원들이 참가하는 해외 동포들의 경기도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십일 일 강변 축구장에서는 독일과 일본, 호주와 홍콩 등의 축구 경기가 열렸으며 수성 볼링장에서는 볼링 경기가 오 일간의 열전에 들어갔습니다. 올해 해외 동포들은 축구와 테니스, 탁구, 볼링, 스쿼시 등 모두 다섯 개 종목에서 경쟁을 하게 되고 대구 시티 투어와 문화체험 등 경기 외 다양한 행사에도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틀간의 일정으로 열리는 에어로빅 경기도 여덟 개의 금메달을 걸고 첫째 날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십일 일 열린 첫째 날 경기에서는 고등부 여자 개인전에서 경남의 고은별 선수가, 삼 인조 경기에서는 충남 대표팀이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경기 이틀째인 십이 일에는 이 인조 경기와 에어로빅 동호회 회원들의 친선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이상으로 케이블티비 공동기획 전국체전 뉴스를 마칩니다.
더욱 생생하고 알찬 뉴스를 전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